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제 집 울타리 주변에 텃밭을 살펴봅니다. 시골살이에서 조그만한 텃밭을 가꾸기는 쏠쏠합니다. 울릉도 나물이라고 하고 부지깽이 나물이라고도 합니다. 마트에서나 어디서 팔지 않으며 동해나 울릉도에서 나는 나물입니다. 울타리 주변에 둘러봅니다. 찔레꽃이 피었습니다. 오월 십오일경 찔레꽃은 향기가 참 좋네요. 울타리 쪽으로 쭉 찔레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울타리 주변 나무가지 옆 찔레꽃이 예쁘네요.
조그만한 텃밭에 상추, 쌈 종류를 여섯 가지를 사서 심어 보았습니다. 심은 지 한 달 가까이 되어 갑니다. 상추, 로메니 상추, 겨자 상추라고 합니다. 나머지 몇 부분은 잘 알지를 못합니다. 상추 열 포기 정도면 저희 두 식구 여름 내 싱싱한 상추를 쌈 채소를 먹을 수 있습니다. 뒷 부분에 뚱딴지라고 하고요. 또한 돼지 감자라고도 합니다. 매실나무를 부평시장에서 하나 사와서 심어봅니다. 옥수수 씨앗을 직파하여 봅니다. 한 달 가까이 되네요. 개두릅 나무도 하나 사서 삽목하였습니다.
울타리 높은 부분 찔레꽃이 바람에 한들거리며 찔레꽃 향기도 좋고 아름다워서 다시 한번 찍어 봅니다. 바람에 휘날리며 찔레꽃 향기가 향기롭습니다. 울타리 한 옆 부분에 오래된 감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감나무 잎이 이제 많이 피었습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피지 않았던 감나무 잎이 활짝 피었네요. 돼지 감자, 뚱딴지, 상추, 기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물을 주고 가꾸다 보면 크는 기르는 재미 새롭습니다. 저는 농사를 잘 지어보지 않아서 하나하나 조금씩 물을 주며 정성껏 텃밭을 가꾸는 재미 참 좋습니다. 도라지를 작년 봄에 부평장에서 사 심었습니다. 이 년째 되는 도라지입니다.
산쪽 부분 텃밭을 이렇게 가꾸어 봅니다. 고추 모종을 여덟 포기를 비닐을 씌우고 심었습니다. 가지도 두 묘목 심었고 대파도 심었습니다. 여름무라고 하네요. 알타리 대신 여름무로 김치를 담궈도 된답니다. 앞으로 일주일 후면 김치를 담궈도 된답니다. 밭둑 및 절개지 부분에 가베라 꽃, 국화꽃, 좀씀바귀, 패랭이 꽃 부분적으로 심어 보았습니다. 가베라 꽃은 심은 지 이 년째입니다. 척박한 땅 절개지에도 참 잘 자라네요. 호두나무입니다. 호두나무도 북평장에서 하나 사서 심어 봅니다. 살구나무가 보입니다. 살구나무입니다.
살구 꽃 떨어지고 조그마한 열매가 열립니다. 벚꽃나무입니다. 개복숭아입니다. 개복숭아도 열매가 많이 달렸습니다. 절개지 옆 가베라 꽃을 쭉 심어서 국화꽃이랑 어울리게 심어 보았습니다. 도라지 꽃도 조금 있으면 보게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산기슭에 조금 조금씩 개척해서 조그마한 텃밭을 가꾸는 재미도 참 좋습니다. 마당 앞 박스 네 개 부분은 부추입니다. 부추 옆 대파도 심었습니다. 대파 이 정도면 내년까지 두 식구 먹을 수 있습니다. 부추도 네 박스인데 두 명이서 먹으면 한참 먹을 수 있습니다. 텃밭 가꾸는 재미가 참 쏠쏠합니다. 가지도.